안녕하세요, 옥동입니다. 오랜만이죠. 정말 영상 못 찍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요, 제가요, 빠밤, 이거 킨더조이랑 킨더에그에서 뽑은 거거든요. 그거 킨더조이는 1,400원 하고 저희 집 앞 마트에서 편의점이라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또 킨더에그는 2,000원 했거든요. 예전에 킨더조이밖에 안 팔다가 요즘은 킨더에그 공주 시리즈도 팔고 쿵푸팬더도 팔고 해서 뽑은 것들이에요. 이거 한 10배 정도는 더 있지만 제가 정말 많이 샀거든요. 그래서 진짜 많지만 그 중에서 인형이 너무 많아서 지금 옆에 동생이 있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지금 동생이 많이 울고 있고 정말 많았는데 그 중에서 막 제가 필요 없는 것들은 좀 많이 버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자, 그럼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첫 번째 헬로키티. 요거는 뭐 잊어버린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하는 것 중에 잊어버린 게 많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있는 것 중에 일단 헬로키티, 화각, 그리고 요 루돌프 키티인데 이렇게 두 개 같이 있습니다. 루돌프 키티. 아, 키티 또 있었는데 키티 잊어버렸어요. 제가 좋아하는 키티. 그리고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규어인 것 같아요. 뭐 고양이 같은데 귀엽지 않나요? 침대 이렇게 있는 귀여운 하얀색 고양이, 포동포동한. 그리고 이거는 모르겠어요. 동물 피규어인데 까만, 저도 이런 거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멋있는 거. <laughs> 멋있는 거. 그리고 쿵푸팬더에 나오는 쿵푸팬더의 아빠인 거북이. 거북이 이름 몰라. 그리고 움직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쿵푸팬더 묘기를 하고 있네요. 그리고 이거는 좀 더 작은 쿵푸팬더인데 이렇게 돌아가요. 이렇게. 와. 그리고 아이고. 오토바이, 이거는 제가 좀 좋아하는 거예요. 이게 원래 가는데 와, 이게 잘 갑니다. 이게 좀 낡았긴 낡았지만 예전에 산 거여서. 그리고 요것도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. 일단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잖아요. 꽂으면은 이게, 잠깐만요. 꽂으면은 안 열리고, 아예 안 열려. 안 열려요. 안 열리고 열면 이렇게 열리는 것입니다. 여기에 뭐 좀 작은 건데 잘 보관을 못하겠다 하면은 넣을 수 있는 거. 아무튼 요거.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.
예쁜데.
최근에 산 건데. 최근에 뽑기로 뽑은 건데. 아, 뽑기란다. 킨더조이에서 뽑은 건데. 이런 식으로 아무튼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 볼링. 이거는 꽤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거는. 아이고. 일단은 이렇게 볼링대를 넣고 요거를 고무줄 끼웠는 곳에 넣고 슝 이렇게 하는 거.
이렇게 아닌데.
맞는데 이렇게 잘 안 돼. 이렇게 슝. 와. 이때까지 킨더에그와 킨더조이 피규어 장난감 소개였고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